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함께 아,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 상관이 있다, 없다. 물론 다양하게 표현 가능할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초 단어 nada 그리고 ver 동사를 가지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표현부터 읽어볼게요. No tiene nada que ver. 한 번 더. No tiene nada que ver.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실 이거 직역하면요. 그것은 안 가지고 있다. 아무것도. 볼 게 없다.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볼 필요조차도 없다는 거죠. 한번 어떻게 쓰는지 스페인어로 문장 예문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Eso no tiene nada que ver con el problema. Eso no tiene nada que ver con el problema. 조금 더 빨리. Eso no tiene nada que ver con el problema. 자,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 이거 해석하면 eso, 그것은 no tiene nada que ver, 아무런 관련이 없다. con, 뭐하고요? 그 문제하고. 야, 그거는 그거랑 별개야. 아무 관계 없어. 이런 거죠. 자, 두 번째 예문 보시면 이제 tenemos가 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아, 주어에 따라서 tener 동사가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예문 읽어볼게요. No tenemos nada que ver con José. No tenemos nada que ver con José. 좀 더 천천히. No tenemos nada que ver con José. 여러분들도 읽어볼게요. 시작. 자, 우리가 이제 관련이 없다는 거죠. 아까 위에는 eso, 그것이 관련 없다 였는데 이제는 우리예요. 우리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 con José, 호세랑. 뭐 호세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호세랑은 관련 없어. 이렇게 말하는 표현입니다. 자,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어, 오늘 이 보신 표현 여러 가지 문장 만드시면서 연습해 보시고 궁금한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자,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Nos vemos. Chao, chao.